근세 일본 최고의 철학자는 니시다 키타로 1870만 1945라고 한다. 이분은 동양철학의 무 voidness, nothingness 개념을 서양철학에 접목시키고 나와 남이라는 구별이 있기 전, 즉의 실체를 논한 분이다. 잘 들어보면 이게 결국 불교철학하고 똑같다. 재미있는 것은 이 철학자의 친구가 바로 일본 선종을 미국 등 서양에 전파한 스즈끼이다. 출생은 Ishikawa현에서 했지만 교수 생활을 교토대학에서 했으며 교토학파의 창시자라고 불린다. 이분이 철학적 사색을 하며 걸었다는 개천 옆길이 교토 여행의 필수 코스 중에 하나인 철학의 길이다. 근데 이 길이 유명한 이유가 봄철 벚꽃이 만발할 때 떨어진 벚꽃잎이 개천물 위에 모여 물은 사라지고 분홍빛 꽃잎이 뒤덮는 장관이기 때문. 관광객들이 니시다 키타로라는 철학자는 기억하지 못하고 풍경만 보게 되는 이 상황을 뭐라고 해야 할지. 그가 주창한 대로 다 무 voidness, noghingess 아닐까.